예, 안녕하십니까. 제니스타워화로대 3, 대한민국에서 열변형이 가장 적고 거의 없는 그 화로대에 도전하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요거는 새 제품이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대략 3, 4시간씩 20회 이상을 사용한 거예요. 3, 4시간씩 테스트를 통해서 20, 30회 이상을 사용한 건데, 지금 보시면 어느 틈새 하나 벌어지거나 변형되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, 여러분들께서 화로대 한두 번 사용하시고 두세 번 사용하시고 변형 생기시면은 비싼 돈 주고 구입하셨는데 아깝잖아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불판, 열받는 이 불판이, 이 본체가, 이 자체가 여러분들께서 구입해서 가셔가지고 6개월 이내 몇 번을 사용하셨든지 간에 일단은 기간은 6개월 이내에 누구나 인정할 만한, 야, 저 정도면 열변형이 있는데 라고 하는 그런 결과물이 생기면은 저희가 무조건 환불해 드리겠습니다. 환불. 자신 있게. 그러니까는 괜히 비싼 제품 사시면서 저 열변형 뭐 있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주 미세한 누가 그냥 육안으로 대충 보면 모르는 그런 열변형 말고, 누가 봐도 뭔가 좀 휘고, 응? 여기 뭐 혔네, 여기 떴네, 뭐 어디 혔네, 이 정도는 돼야 된다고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. 어쨌든 3시간, 4시간 연속 사용해서 20번 이상 사용했을 때 저희가 사용한 건 전혀 열변형이 없다. 그리고 1mm의 벌어짐도 없다라는 걸 저희가 일단은 설명을 드리고요. 그 연소 과정에서도 저희가 열변형을 거의 보질 못했어요. 연소 과정에서도. 이게 식어서 다시 제 위치를 잡는 게 아니라 연소 과정에서도 그 불멍을 계속 하시면서도 얘가 변형되는 걸 저희가 본 적이 없습니다. 3시간, 3, 4시간씩 20회 이상 테스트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 6개월 정도 사용하셔서 구입 날짜로 6개월 이내에 저 정도면 그냥 6개월 쓰고서 열변형이 생겼네 정도 되시면 저희가 무조건 100% 환불해 드리겠습니다.